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자리를 잘 잡으시고 준비를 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자세를 반드시 하시고요. 몸과 마음을 은근하게 세우세요. 그 다음에 턱을 상중하에서 중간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코는 좌우 중에 배꼽과 일치하시고요. 자세는 편안하게 가지세요. 그 다음에 두 손은 양쪽으로 무릎에 놔도 되고 가운데 선정인을 해도 되고 여러분 잘 되는 것으로 선택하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이완의 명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요. 마음을 머리에 두고 공기의 흐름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긴장을 이완합니다. 다시 마음을 어깨에 두고 공기의 흐름을 느껴봅니다. 긴장을 이완하세요. 다시 마음을 무릎에 두시고 긴장을 이완시키세요. 다시 마음을 발가락 끝에 두고 긴장을 이완하십시오. 자, 이제 머리가 없다라고 느껴보세요. 몸이 없다, 팔도 없다, 다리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완을 하셔야만 명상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기가 원활히 소통이 되고 편안해집니다. 자, 두 번째 이완의 기술 수식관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앞에 큰 스크린을 떠올리시고요. 10, 9, 8 점점 깊어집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7, 6, 5, 4, 3, 2, 1. 자, 수식관을 통해서 점점 깊이 들어가는 이완의 기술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몸과 마음 편안하고 정신 차원으로 들어가시게 되죠. 예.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완의 기술 세 번째, 코끝에 마음을 대십시오. 자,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호흡이 길면 길다, 짧으면 짧다. 이렇게 자기 마음을 관찰하세요. 거기다가 숫자를 붙이지요. 그래서 한 번, 둘, 셋 마시고 하나, 둘, 셋 내쉬고요. 자, 이제부터 빛명상의 이미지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명상의 빛을 이제부터 떠올리는데요. 처음부터 여러분들 빨간 초를 떠올리십니다. 하나, 둘, 셋. 초가 빨갛습니다. 촛불이 좌우로 움직이는 것을 보세요. 촛불이 잘 보이면 이미지 명상의 빛 명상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주황색 초를 켜세요. 자, 불을 붙이세요. 성냥으로 불 붙여가지고 주황색의 촛불을 붙이면요, 그것이 내 마음에 잘 보이면 빛명상의 시작이 잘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노란 초를 불을 붙이세요. 자, 앞에로 차근차근 촛불을 붙이는데 촛불이 좌우로 움직이는 것까지 보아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 녹색 초를 켜세요. 이미지가 잘 떠오르면 훈련의 시작입니다. 그 다음에는 파란색을 떠올리세요. 그래서 파란 초에 불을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남색을 떠올리세요. 남색의 초에다가 불을 붙이세요. 자, 이미지가 촛불이 보일 것입니다. 다음 보라색을 떠올리세요. 보라색 초에다가 불을 붙여보세요. 자, 이미지가 예쁘게 촛불이 움직이는 게 보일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빛명상의 시작을 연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빛을 통해서 자애명상의 시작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빨간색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음에 그 빨간 촛불의 에너지를 받아서 여러분 마음이 열정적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떠올리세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열심히 나는 살 거야 라고 자기 사랑의 빛을 자기에게 보여줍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주황색의 촛불을 떠올리는데요. 소망의 빛을 느끼세요. 내가 점점 점점 소원이 만사형통하고 내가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살 거야 라고 자기 자신에게.